안녕, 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 낮에는 인천 씨엠모터스에 갔고요. 점심 지나서는 시흥 카식스에 가서 촬영을 하고 이제 어, 세차 영상을 찍으러 이동 중입니다. 진짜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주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유하고 그리고 이동을 하려고요. 아마 내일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세차장에는 사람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왜 세차를 비 소식이 있는데 하느냐? 여러분 혹시 틱톡에서 그거 영상 보셨어요? 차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물이 확 튀는데 앞유리를 완전히 막는 거 있잖아요. 어, 근데 그거 보니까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와, 더 늦기 전에 내가 발수 코팅을 해야겠다. 그래서 오늘은 세차장에 세차는 대충 하고 저는 발수 코팅을 하러 갑니다. 근데 발수 코팅을 안 하신 분이 계시면 올해는 비가 비 이렇게 오지 않고 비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둑이야. 카드가 없어졌어. 감독님, 혹시 이 카드 제 건가요?
아니, 비슷하게 생긴 건데.
그럼 뽑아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 너라 너. 저희 이아나TV 직원 복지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세차장으로 이동할게요. 뿅! 에휴, 빨리 세차나 하러 갑시다. 출발! 뭐야? 왜 감독님, 왜?
잘랐어요.
영수증. 하. 세차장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사용할 세차 용품이고요. 저는 옷부터 갈아입고 계십니다. 뿅! <laughs> 아, 여러분 드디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차는 더러워요. 많이 더러워서 제가 많이 더러울 때 쓰는 게 있어요. 보통 우리가 중성세제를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프리워시를 산성으로 쓸 거예요. 보통 이거 많이 안 쓰는데 언제 쓰냐면 차가 많이 더러울 때 씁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더클래스 퓨어스킨 요거 많이 쓰고요. 그냥 산성 프리워시라고 치시면 얘가 제일 먼저 나와요. 그래서 얘 쓰고 있고요. 음, 얘는 휠타이어 클리너. 디크로닉 제로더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아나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막 제거로 싹 기름기를 날려주고요. 그리고 발수 코팅을 할 겁니다. 어, 요렇게 해서 유리를 방탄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왜냐, 내일부터 어마어마한 비가 또 온다고 하니까. 그리고 진짜 저의 예상대로 세차장에 손님이 없어. 허허, 내 세상이다. <laughs> <laughs> 역시 내일 비 온다니까 세차장에 손님이 없구만. 자, 장갑을 낀 이유가 있습니다. 장갑을 왜 꼈냐면 산성세제 같은 경우에는 다룰 때 장갑을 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손도 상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일 아트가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손톱이 길고 그런 분들은 내 손톱으로 인해서 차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장갑을 끼시는 걸 완전 완전 추천합니다. 자, pre-wash를 먼저 해줄 거고요. 제가 오늘 고민을 좀 해봤는데 어차피 내일부터 비가 올 거니까 굳이 카샴푸 미트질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얘가 약제가 워낙 독한 약제라서 어, 산성 pre-wash만으로 충분합니다. pre-wash로 분무기로 사용할 때는 제품 백 밀리리터당 물 일 리터예요. 그러니까 약간 십 대 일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슝. 요만큼 넣으면 이게 용량이 어느 정도냐면, 왜 안 나와? 눈금 없는 애인가? 아이, 솔직히 말해서 그냥 저는 이렇게 하나 넣고요. 물 요만큼 채워요. 요만큼이 물 일 리터예요. 네, 요거면 레이 한 번 정도 pre-wash를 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세차할 때 주의사항을 꼭 한 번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주의사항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차를 충분히 식혀가지고 세차를 시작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름철에 차는 열이 받아 있기 때문에 뜨거운 거에다가 갑자기 찬물을 확 쏘면 열 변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를 반드시 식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처럼 뭐 세차 복장을 갈아입는다던가 흡연하시는 분들은 담배를 한 대 태우고 오신다거나 이래서 차를 충분히 좀 식히시는 게 좋습니다. 압축 분무기로 pre-wash를 해줄 겁니다. 오케이. 그냥 오늘은 진짜 약식으로 갈 거예요. 내일부터 비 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그냥 다 뿌려줄 거예요. 얘가 워낙 산성이라 세거든요. 어, 좀 센 거로 그 지하 주차장에 녹물 맞은 거 이런 것도 싹 얘로 좀 날려줄게요. 어, 지금 제가 있는 세차장은요, 여기 보시면 진짜 세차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개인 베이, 요즘에는 개인 베이 있는 세차장 많더라. 어, 뭐야 이거? 야, 감독. <laughs> 너무, 오늘 내 기름도 넣어줬잖아. 와, 진짜 이아나 과부 실화입니까? 진짜 사랑과 희망이 넘치는 이아나티비의 근무 환경 보고 계십니다. 어우, 좋아, 좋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가 더러운 게 많아서 차가 세차한 지 좀 오래됐으면 가끔은 이렇게 센 성분을 써줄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와, 여러분 인간적으로 저 프리워시만 하고 유리하려고 그랬거든요? 차 너무 더러워. 이거 폼건 해야겠다. 아, 으아, 미트질도 해야겠다. 아, 진짜. 아, 일을 내가 사서 만드는 건가? 아니, 근데 차가 너무 더러워서 미트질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해야겠어요. 조금만 할게요. 카샴푸도 이아나몰에 있습니다. 대충 눈대중으로 이렇게 뿌리면 되고요. 물은 많이 하지 않을게요. 뭔가 열심히 하는 느낌인데. 아시겠지만 세차는 위에서 아래로. 아, 진짜 그만해야지. 아, 대충 하자, 제발. 아, 힘들어. 대충 하자. 자, 드디어 한 삼십 분 세차를 한 끝에 <laughs> 오늘의 온 목적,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before 상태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슨 세차 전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제품 성능이 이렇다 저렇다 말할 입장은 아니지만 현재 상태가 어떻다 정도는 말할 수 있잖아요. 비가 위에서 온다고 치면 네, 어, 아주 친수죠? 그냥 폭포수처럼 물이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네, 이렇게 폭포수처럼 물이 흘러내리는 아주 발수 코팅 하나도 안 돼 있는 친수 상태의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을 가지고 제가 지금 작업을 해볼게요. 오늘 선택한 제품은 국뽕이 차오르는 제품인데 이게 에이넘버원에서 발수 코팅제하고 유막 제거제를 오늘 가지고 왔는데 어, 이게 국내에서 연구 개발 생산한 약간 그래서 세차용품들이 좀 일본 제품들이 많잖아요. 요즘은 국산 제품들이 워낙 잘 나온다는 거. 어, 유막 제거를 먼저 할게요. 주의사항은 하나입니다. 아이고, 물기 닦고요. 어, 주의사항은 진짜 하나입니다. 얘가 잘 흔드셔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각 그 어플리케이터 보면은 요, 요 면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제거하면 끝나요.
어, 얘가 좋은 게 요즘 유막 제거제들이 워낙 잘 나와서요. 여자 혼자 그냥 세차장에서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저는 물기 제거만 좀 해주고, 아, 시공시 주의사항. 유리가 너무 뜨거워진 상태에서는 유막 제거가 제대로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땡볕에서 작업하시는 건 피하시고요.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나 저처럼 이제 개인 세차 베이 이런 데서 하시면 좋습니다. 유리를 좀 말려가지고 유막 제거제를 발려, 발라줄게요. 일자로 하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기존에 하던 대로 동글동글하게 하는 게 맞네요, 여러분. 어, 제형 자체가 되게 로션 제형이에요. 부드러워가지고 바르다가 양도 어느 정도로 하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실 텐데 그냥 바르다가 어? 안 묻어나네? 그러면 이렇게 추가하시면 돼요. 향은 향도 이렇게 괜찮아요. 제가 자꾸 세차용품 리뷰하면서 향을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세차용품 택하면서 저처럼 꼭 향 맡아보고 사시는 분들 꽤 계실걸요? 이게 세차는 정말 나만의 즐거움, 나만의 시간이잖아요. 그냥 자기 만족인데 저는 후각이 꽤 만족감이 중요한가 봐요. 그냥 제거제하고 물을 이렇게 쏘면 완성! 지금 아까는 여러분 물이 쏘면 어느 부분은 맺혀있고 어느 부분은 흘러내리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보시면 어, 전부 동일하게 흘러내리죠. 이제 완전한 친수 상태. 여기서 이제 발수 코팅 들어갑니다. 어우, 유막 제거제 이거 좋은데 엄청 편하다. 제가 이런 고무 몰딩 같은데 좀 유막 제거제를 묻혀가지고 이거 어떻게 될까 했는데 유막 제거제 잘 제거되고요. 특히 유리 같은 경우는 진짜 힘 안 들이고 물 싸서 이렇게 싹 제거하니까 되게 상큼하네요. 그리고 이런 고무 몰딩 틈 같은데 만약에 이 유막 제거제가 묻으면 저는 그냥 물티슈로 닦습니다. 아, 끝이 보인다.
자, 이제 물기 제거하고 나면 드디어 발수 코팅이 시작됩니다.
어, 에이넘버원 엑스퍼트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그냥 제품 좀 넉넉히 뿌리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냥 방향성 있게 이런 식으로 제품을 넉넉하게 하는 이유는 제가 편하려고요.
반만 일단 해볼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발수가 잘 되는지 물을 한번 뿌려서 시험을 해볼게요. 크게 힘들지 않고 어렵지 않으니까 발수 코팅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올여름 비가 너무 장난이 아니라서. 그리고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보통 어플리케이터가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 홈에다가 요 부드러운 천을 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쉽게 껴요 하시는데 저처럼 손톱이 긴 사람은 그냥 손톱으로 이렇게 튀기면 끝나는데요. 어, 손톱이 짧으신 분들은 세차 카드 있잖아요. 그걸로 툭툭툭툭 하면 되게 쉽게 껴져요. 그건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포해놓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굳혔다가 그냥 타월로 닦아내면 끝납니다.
보시면 이쪽은 발랐고요. 저쪽은 안 발랐어요. 이제 십오 분 기다렸다가 닦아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음.
커피를 몇 잔을 먹어요?
와, 이거 커피 아니에요. 이거 살기 위해 먹는 거예요. 아, 죽겠다. 자, 경화를 한 십오 분 정도 시켰고요. 이제 버핑 타월로 닦아낼게요. 제가 팔에 좀 힘이 없는 편이라 어, 이게 닦아내기가 힘들면 약간 습식으로 닦으려고 버핑 타월을 좀 적실까라는 생각을 살짝 하긴 했는데요. 잘 닦이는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와이퍼를 기준으로 반만 발수 코팅을 했어요. 저도 이렇게 세차 유튜버들 하듯이 진짜 발수 코팅을 제대로 했나 실험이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완벽하게 하려면 마스킹 테이프까지 해가지고 반을 정확히 나눌 텐데 거기까지는 안 하고요. 네, 그래도 대충 이제 제 팔이 닿는 데가 딱 중간이기 때문에 저는 저의 팔 길이를 알잖아요. 그래서 딱 요만큼 됐어. 아, 떨린다. 나 이거 제대로 했을까? 발수 코팅? 자, 여러분 물 뿌려볼게요. 오! 물방울 튕기는 모양이 다르죠, 여러분? 여기랑요. 여기랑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발수 코팅 하면 이렇게 물방울이 또로록 튕기는데 발수 코팅을 안 하면 이렇게 판으로 이렇게 뭉쳐요. 어, 똑같은 호스로 했을 때 이런 차이가 납니다.
자, 이제 실험은 끝났으니 중요한 운전석 발수 코팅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좋네, 기분이. <laughs> 나도 이게 되는구나.
완성! 우! 이렇게 해서 발수 코팅을 했습니다. 일단 발수 코팅을 하고 나면 되도록이면 하루 정도는 비를 안 맞히는 게 좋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 넣어놓을 건데, 여러분 바지 이거 뭐예요? 와, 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쉬한 거 아닙니다. 응아한 거 아닙니다. 설사한 거 아닙니다. 아, 나 정말. 자, 이렇게 해서 세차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또 태풍 온다는 예보가 있으니까요. 항상 비 조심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어디 제품을 쓰던지 발수 코팅은 운전자라면 필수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계절엔 특히요. 자, 오늘 마무리할게요. 안녕. 피카.